네, 삼성SDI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 10월 26일 토요일 4시 11분이고요. 오늘 삼성SDI 관련 매우 중요한 변동이 있어서 두 가지 가져왔거든요. 자, 이걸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주말에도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확정이 된 뉴스인데요. 어떤 뉴스냐면 미국이 IRA 배터리 3사에 대한 보조금을 더 늘렸습니다. 이게 확정이 된 거고, 자, 올 12월부터 시행이 될 거고요. 자, 이거 보시면 기존의 킬로와트당 원래는 25달러였어요. 그리고 모듈 10달러였는데 이거를 31% 늘린 35달러, 10달러로 킬로와트당 이제는 45달러를 줍니다. 자, 이거는 이제 어떤 의미냐면은 전체 금액을 늘린 건 아니고요. 완성차 업체한테 돌아가는 보조금을 배터리한테 더 주기로 했어요. 이거 왜 그러냐면 요번에 이제 GM하고 테슬라 실적을 보시면 아시겠고, 지금 테슬라는 이틀 동안 지금 30% 올랐거든요, 무려. 그래서 뭐 트럼프 재산이 지금 60조가 늘었는데, 이유는 뭐냐면 이제 전기차 회사들은 이제 배터리가 하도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흑자가 전환이 됐어요. 그래서 보조금을 조금 덜 줘도 이제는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배터리 회사 같은 경우는 보조금을 안 주게 되면은 중국과의 경쟁에서 어렵다라고 판단이 돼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지금 아시겠지만 ESS, 특히 이제 전기차도 그렇지만 ESS 점유율은 특히 이따가 나오겠지만 중국이 점유율이 무려 91.3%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탈중국을 하기 위해서는 셀을 밀어줘야 되겠다. 그리고 요번에 좀 이례적인 건 셀뿐만 아니라 자, 소재 기업들도 이렇게 늘려주기로 했어요. 핵심 광물 기업도. 그래서 뭐 포스코나 소재 기업 BM그룹 등 소재까지 지원을 해준다는 거는 탈중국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 금액은 지금 내년에 삼성 SDI AMPC 확정된 금액이 한 1.8조 되거든요. 그럼 곱하기 이제 1.31 하게 되면은 내년에 약 2.4조로 이게 AMPC가 늘어나기 때문에 적어도 내년에 영업이익이 4.2조가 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엄청난 저평가죠. 실적 추정 한 번만 볼까요? 자, 어제 나온 뉴스니까 이제 실적 추정이 내년 초면은 바뀔 거예요. 그러니까 몇 달 동안 이게 이어지기 때문에 이 실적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보조금이 거의 없는 걸로 바뀌었는데 이제 1.8조가 얼마로 바뀌어요? 4.2조로. 그리고 2.7조가 얼마로 바뀌어요? 31% 늘었으니까 아무리 적어도 자, 6조는 되겠죠. 자, 그러면은 삼성 SDI PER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우리가 이제 역사적 저점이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16, 18이 저점이죠. 그래서 내년 되면은 13인데 이게 13이 아니라 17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금 잡으시면 된다. 다만 11월 5일 트럼프가 될 수 있다는 지금 여론이 많고 미국 사이트에서 지금 그쪽으로 도박 사이트에서 가고 있어서 만약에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는 11월 5일 정도에 하면 제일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건 이따 차트로 좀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호재가 뭐냐면 자, 이렇게 전기차가 안 좋은 와중에도 두 가지는 좋아요. 보시면 수출 데이터 보면 ESS 지금 LG엔솔하고 SDI가 먼저 수출을 늘렸는데 이따 기사 보여드리겠지만 SDI가 지금 9월 달부터 ESS 수출을 하고 있죠. 원래 세계 1위가 삼성 SDI였어요. ESS. 근데 이제 돈이 안 되고 이제 발전이 늦다 보니까 그냥 포기했는데 다시 그 점유율을 갖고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9월에 무려 171%가 늘었는데 이거 왜 그러냐면은 AI 발달 때문에 그래요. AI 발달 때문에 서버가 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 저도 이제 지금 AI 쓰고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AI 때문에 비용과 효율이 50%가 좋아졌어요. 제가 근무를 10시간 하던 거 지금 7시간으로 줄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문가들은 돈을 내고도 당연히 AI를 쓸 수밖에 없는 거고요. 기업들, 그러니까 일반인분들은 나중에 쓰겠지만 저희 같은 AI를 활용하는 직군들은 AI의 미래에 대해서 100% 체감을 하는 거죠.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숫자가 나오는 거고, 27년부터 이제 연비 규제하고 벌금 연 4조씩 매기니까 내년부터는 이제 전기차가 본물 터질 거다. 그러면 사실은 내년부터 터지게 되면 올해가 저점이란 얘기인데 요번에만 진짜 잘 잡게 된다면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SDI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이런 설명회를 통해서 계속 자기네들의 ESS를 지금 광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미시건 배터리팩 공장에 투자를 또 하고 또 1조 수주도 실제로 받았기 때문에 넥스트라 에너지, 그러니까 처음이고요. 이게 이제 2년 내에 10조 물량으로 늘어날 계획이고, 그 계획은 확실한 근거가 있죠. 요번에 지금 테슬라가 대규모 흑자 낸 것도 ESS 부분이에요. 전기차가 잠깐 올해 안 좋다고 하더라도 지금 AI는 초호황이잖아요. 그쪽에 포커스원을 맞추면 돼가지고 오히려 지금 매도할 게 아니라 지금은 적극 매수 타이밍이다. 자, 그러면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 것인가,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자, 지금 이제 뭐 소위 트럼프 트레이드라고 하죠. 트럼프가 될까봐 지금 이제 시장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자, 그럼 가격대를 3중 바닥이라고 보면, 자, 30만 원 이하는 뭐 누구나 공감하는 바닥인데 이게 내려왔다 올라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횡보하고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100% 장담할 수 없지만, 다만 지금 32만 원대는 저점 30만 원 잡았을 때는 뭐 거의 완전 발바닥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지금 대장주인 엔솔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SDI는 훨씬 더 싼데 9% 올라와 있고 엔솔은 이미 한 30% 올라와 있죠. 엔솔은 지금 먼저 좀 치고 올라가는 경향이 있고, 후속주로 이제 SDI가 올라갈 건데 내년에 지금까지는 이제 확정을 못했는데 AMPC가 늘어나면서 31% 늘어나면서 이제는 100% 내년에 실적이 좋아지는 게 확실시 되니까 이제부터는 분할 매수 되겠다. 저 같으면 32만 원 이하 분할로 모아가는 전략, 이렇게 가져갈게요. 자, 그래서 지금 대부분 2차전지 분들 손해예요. SDI 주주분들 마찬가지고, 그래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 어떻게든 현금을 제가 마련해 드리기 위해서, 자, 보시면 매일매일 방을 따로 만들어서 매수 매도만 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보시면은 금요일 9시 03분 보시면 티웨이홀딩스 590원, 경영권 분쟁 이슈 지금 세 번째 드리는 거죠. 60만원대 고려아연 드렸고, 자, 어제 보시면 한미사이언스 드렸고요. 오늘 이제 티웨이 홀딩스. 그래서 매도가는 900원 이상 드려서 50% 이상에 드렸습니다. 그래서 티웨이 홀딩스 가격을 보면은, 자, 지금 아침에 590원. 자, 눌림목 시초가에 여유있게 드렸죠. 591원에 시작해서 586원까지 빠졌으니까. 그래서 지금 10시에 상한가 갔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31% 수익이고, 자, 차트를 좀 보면 최근에 이제 경영권 분쟁 이슈가 되니까 티웨이홀딩스는 이미 저희가 알고 있었던 종목이죠. 자, 이때 이제 경영권 분쟁으로 3연상 간 다음에 눌림목에서 바닥에서 매수한 거죠. 그래서 이런 편안한 자리 눌림목에 매수할 수 있는 이런 전략들을 저희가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이제 수익만 드리는 게 아니고 저희는 이제 전략, 그러니까 왜 매수하는지, 어떤 이유로 하는지, 그 다음에 정확한 매수 가격, 정확한 매도 가격까지. 그래서 보시면 전고점이 880원인데 900원 이상의 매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52% 이상 수익이죠. 880원 정도에 매도하셔도 상관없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단기 종목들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참여 방법은, 자, 지금 저희가 이거를 운영한 지 한 2주 됐는데, 자, 새로 만들어서 일부러 운영한 거죠. 100만 원을 1억 만들어 드리려고. 그래서 매일매일 저도 집중해서 하는 게 사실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지금 처음 참여하신 분들은 뭐 200에서 300만 원 지금 다 되셨다고 하시니까 2주 동안. 그래서 늦은 분들도 참여해 보시고요. 자, 저희가 이제 추구하는 목표 수익률은 3일 이내에 웬만하면 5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이거는 조작이 불가능해요. 왜냐면은 상한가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3일 뒤 매도가를 드리는데 뭐 미래를 뭐 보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불가능하고, 저희는 세 가지를 지킨다. 첫째, 자세한 정보. 두 번째, 매수 가격. 세 번째, 매도 가격까지 정확하게 명시를 해드리고, 지금 이 방의 참여 방법은 010-4881-6582. 시작한 지 이거 얼마 안 됐으니까 일부러 제가 만든 거니까 수익 많이 못 보시는 분들, 특히 이제 손실 많으시죠 지금. 그래서 꼭 복구하고 싶으신 분들 제가 꼭 복구해드릴 테니까 성심성의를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010-4881-6582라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꼭 수익 1억 만들어 드린다 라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빈말이 아니고 농담이 아니고 제가 주말에 나와서 따로 찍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든 단타를 치시든 조금 현금을 마련하셔서 조금이라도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하시기를 권유해드리고, 차트상으로 보면 일봉도 그렇지만 주봉으로 봐도 지금 3중 고점 찍고 바닥에서 지금 3중 바닥 찍고 지금 올라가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위로 올라갈 확률이 99.9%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1월 5일 전후로 잡으니까 지금 날짜가 10월 26일이니까 한 번에 사지 마시고 트럼프 트레이드가 나와서 기관하고 외국인이 손절하는 물량 밑에서 싸게, 최대한 싸게 받아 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 저는 내년에는 이제 60만 원 정도를 보고 있고요. 실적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가니까 2025년도는 저는 SDI를 150만 원 목표 주가를 보고 있으니까 그때까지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2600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2대 주주 들어가서 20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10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10배 상승합니다. 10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2024년 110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2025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1,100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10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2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HTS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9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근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 중에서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이게 이제 2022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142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2년 뒤에 보시면 2024년 보면 올해 1628억. 그러면 12배가 는 거예요. 자, 12배가 늘었는데 주가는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1600원부터 무려 54,000원까지 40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불과 1년 남짓한 기간. 1년 만에 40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10배만 보자 이거예요. 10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40배, 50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 4881 6582, 제 개인 번호죠. 010 4881 6582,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문자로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100분만, 어차피 영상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10배 수익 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